송겔리 탈락! 이플린 탈락! 헤비 탈락! 두 명! 마지막! 지능이 높은 짐승과 러너! 그러면 팀부터 짜고 바로 그냥 팀 짜기 버튼 누르면 팀 나눠지거든요. 이대로 가시면은 바로 팀 연성이 되는 거예요. 가볼게요. 슛! 따라라라라라라라. 가장 강해 보이는 게, 아, 이게 좀 걱정이 되네. 여기 팀도 좀 걱정되고, 고스트가 일 인분 한다 그랬는데 샤미님, 이플리님도 걱정이고, 와, 이게 채원치님이랑 박민기님이랑, 아, 여기도 여기도 좀 걱정인 게, 여기 이제 삼, 삼통나무 이거 근데 몰라요. 이 게임 변수 많아요. 아래쪽에 좀 지게맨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홍시님 아까 지게 진다 그랬죠. 레밀레기님도 진짜 잘하신다 그랬고, 자기 진다고 한 적 없고, 얌얌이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여기도 저격이 좀 잘못됐나? 이게 둘이 이렇게 이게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아, 이렇게 보니까 나 좀 아쉬운 게 내일 이들 중에 아홉 명가밖에 할 수 없다는 거, 그거 너무 가슴 아파. 아씨, 뭔가 이제 인터뷰 하고 나니까 뭔가 <laughs> 아쉽네. 사십 인 발덕에 이 새끼 발덕에 안 보면서, 너 발덕에 안 보는 분당 중이잖아.
까리바바와 마흔 명의 고객들 부자다.
안돼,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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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이씨! 마, 임마! 나 팀장이야! 어? 한다면 한다고 나도! 내가 일장 강탈하는 애인 줄 알아? 어? 일부러 안 하고 있었던 거야! 너네들 기대 올려주려고! 자식들아! 저는 떨어져요. 중계해야 돼서 떨어져야 되고.
일부러 해설하려고 고의로 떨어지는 거 역겹긴 했어. 잘하면서 연기까지 딱 프라이지.
<laughs> 진짜 개꿀. 저 채팅이 제일, 저 도네이션이 개짜증나 진짜.
역.
일단은 그 일 라운드는 웬만하면 웬만하면 잘하시는 분들은 다 진출하시는 것 같아. 이 맵은 나 모르는 맵인디? 우와! 놀이기구당! 우와! 어, 근데 다 같이 왔어요. 어? 아, 저거 잡기 시프트 키거든요. 오! 예! 오! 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무슨 둘이 다 맞췄어, 사람들 다? 뭐야? 여기 들어갔다가, 오, 선두예요. 와, 빨라, 빨라! 홍비님도, 와, 진짜 괜히 여, 아이돌인데 게임 잘하는 아이돌. 게임 잘하. 어?
야, 던 뭐냐? 아니, 러너 형도 진짜 잘하는데? 그리고 야병만 어디 갔어? 안돼!
잡으시면 이제 거의.
나 조졌어. 이 맵이 진짜 여러분 아무도 못 올라갈 수도 있고요. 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실력 맵이에요, 실력 맵. 나도 마지막에까진 가거든? 근데 마지막에서 자꾸 못 올라가겠더라고. 그죠? 여기가 제일 앞이죠? 이플리님이랑 제이킴님이 빨라요, 확실히. 오, 어, 이플리님, 오, 댄스 지려. 아, 어려워, 어려워. 여기, 여기 정신 나가. 던! 여기 정신 나간다니까, 여기? 여기 점프하면서 그냥 건실하게 가야 되는데. 아, 왈도쿠님이랑, 아, 던! 아!
건실하게 살아!
어! 잘 가요.
건실하게!
아직 괜찮거든요? 죽지만 않으면 돼. 이게 누가 뭐 잡아먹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의 싸움이야. 자기만 해! 이러면! 아, 안 돼요. 어떡해요. 제이키님. 그, 거기서 그 말악을 하셔도 그게, 아니, 런닝머신 이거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억간데.
<laughs> 여기서 아까 얌얌님이 살아있었다면 일 등을 했는데 지금은 얌얌님 아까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 그죠? 그냥 이 게임은 운발 게임인 것도 맞아. 실력도 맞는데. 아니, 게임 잘 쓰는데 이 형도 그냥? 코무새 드디어 이제 보여주나요? 와, 야, 야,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누가 먼저 떨어지나요? 누가 먼저 떨어지나요? 어, 어! 라더님 탈락, 레밀리아님 탈락, 송겔리 탈락, 이플린 탈락, 헤미 탈락, 두 명. 마지막 지능이 높은 순간 러너, 러너, 러너. 와, 진업지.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진업짐 늦점으로. 와, 지능 플레이. 와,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미스터리 박스님 왜 이렇게 잘해요?
아유.
이거 제가 이부 게임으로 항상 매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거 일주일에 세 번씩.
아니, 그렇긴 하죠.
폴가이즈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했었으니까요. <laughs>
아, 아니 이공빈님도 우승은 못했지만 거의 잘하시던데?
이번에 한번 몰아드리고 결승전 때 제가 진심으로 하려고 좀 아꼈습니다.
네.
아,
예.
동희님은 어땠어요?
그래도
달달했어요? <laughs> 동희님?
아니, 왜 대답이 없으셔?
아, 대달.
아, 너무 너무 꿀을 꿀을 발라서 입이 붙으신 거지.
동희님.
<laughs>
전력 분석팀에 있었어요.
아, 전력 분석팀. <laughs> 아, 좋아요. 오케이, 그래도 각자 다 역할이 있으니까 이제 게임은 시작하시는데 일 라운드
네.
아, 네.
탈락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일 라운드
네.
네, 축하드려요.
탈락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하, 이 맵은 위치 꿀 빠는 자리가 있거든요. 일단 일 번 저 오른쪽에 있는 원판 가시면 제일 좋아요. 지금 다 원판 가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원판에서 그냥 빙글빙글. 어, 나 왜 안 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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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이키님 생각보다 그러니까 중간은 가시는데 그 이상으로는 좀, 아, 이거 설마 운빨 그거냐? 와, 안 보이는데 그냥 가버려. 왜? 오, 나이스. 아, 이거 눈치 게임이거든요, 이런 거. 어? 벌써? 열세 명, 두 명! 혜민이 들어왔고, 마지막! 마지막! 제이킴, 아, 못 들어갔어요. 김성태 역시 그건가? 아니, 처음에는 그, 가더만 광탈 개질이네. 연습 경기 때 결승까지 가가지고.
와, 이것도 눈치 게임인데? 니가 가? 내가 가. 내가 가? 니가 가. 이거 우르르 가는 거 알지? 진짜 걔 눈치 게임 됨. 나중 가면. 이러다가 아홉 명 훅 들어가요. 이제, 이제는 가야죠. 그쵸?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달리나요? 레밀리아 달리고! 으아! <laughs> 개웃기네, 씨. 아니, 근데 레밀리아님 배짱 지리는데? 자, 결승전. 해미, 레밀리아, 얌얌. 여기 또 이제 익숙해요. 여기 둥그레. 그리고 지금 얌얌 해미레인 같이 있거든요. 저쪽 팀 두 명이 같은 팀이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 저 팀이 좀 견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호무새 얌얌 팀이 두 팀이 있기 때문에. 리아님은 지금 쉬는 중. 전력 아끼는 중.
아, 밀지 마세요.
어?
같이 좀 씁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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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싸움?
아니, 같이 좀 쓰자고.
어? <laughs> 어? 이거 뭐죠? 어? 떨어졌어요. 둥그레라도. 이러면 헤미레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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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뭐야? 아니 레밀리아 지금 아야! 어, 잘 떨어져야죠. 잘 떨어져야죠. 떨어지는 것도 실력이에요. 이플린 지금 어 점프 잘해야 돼요. 점프 잘해야 돼요. 호무새 컷! 와, 레밀리아 컷! 얌얌 이플린, 얌얌 이플린, 얌얌 이플린 점프! 와! 와! 아, 이러면 이플린님이 와, 축하드립니다.
아, 웃겨.
뭐야, 이플린님.
아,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깔끔하게.
아, 제가 우승한다 했잖아요.
아니 그걸 진짜 하셨네.
<laughs> 네.
아, 수강아 버스 잘 탔다. 근데 일 인분은 했어.
<laughs>
형, 내가 말했잖아. 이제 습득 중. 방금 몰라가지고 당했다. 어.
아, 몰라서 당했다.
꼴등도 성장해버렸다.
결승은 또 꾸준히 갔으니까. 아, 근데 샤메이님 어때요?
네.
네, 저 응원 열심히 해가지고 기도 메타가 잘 먹힌 것 같아요.
어. 아, 기도가 잘 먹혔다. 한 명은 무조건 응원팀이 있네요? 응원단장이?
네, 보셨다시피 노래 잘하잖아요. 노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그쵸. 레몬 그 비타민을 선사한 거니까.
그렇죠? 그럼요.
캬, 좋았다. 어쨌든, 아, 축하드립니다. 골 결정력. 그게 중요하거든. 마지막에 클러치하는 거. 거기서 심장 터지는 순간 이 등 하는 거야. 아니, 근데 꼬리 잡기 이거 진짜 어렵던데. 난 이거, 이걸 제일 못하겠어. 나는 그리고 꼬리 잡기 좀 싫어하는 이유 하나. 일 분 삼십 초 동안 아무 의미 없잖아. 도망 다녀봤자. 마지막에 꼬리 버튼 누르는 거 요그사로 메타 너무 싫어해요. 꼬리 들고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이거 절대 못 뺏어. 개빡셈 저거. 어, 이거, 이거 또 안 해, 이걸. 나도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이씨, 아이 꼬령인들 여기 위치 지린다? 어? 뺏겼고. 뺏겼고. 이러면 어떡하죠? 오, 사, 삼, 이, 일. 아! 여기서?
아니 그래도 계속 그 결승을 갔던 얌얌님 떨어졌고, 아니 둥그레님이랑 러너 형도 되게 잘하고, 레밀리아님 이번에는 결정력 좀 보여줘야 되고, 이화님도 지금 잘하고 계세요. 사실 이런 거는 그 스텔스 기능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괜히 까불었다가, 아, 저 자리가 또 야비 자리인데 난 여기 맨날 가고 싶었는데 여기 여기 되게 안전한 자리 아니냐? 자기 팀이 혼자 있... 둘이 뭐해? 뭐야 뭐야. <laughs> 아이씨, 여기 세 팀 오케이. 사람 많아서 여기 다음 라운드가 마지막이고요. 몇 명 떨어지나요? 네 명. 그냥 달려. 준내 달려 그냥. 오, 벌써 박민겐 바로 사망. 오, 넘어지면 이게 방향. 와, 서민님 잠깐만, 이거 같은 팀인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아, 이거 일단 근데 구석이 가장 좋은 건 맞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들 구석 갈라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밀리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나도 이거. 아, 내가 긴장돼. 심박수 궁금하다. 몇일까? <laughs> 아까 백칠십 넘던데.
어우, 보는 내가 다 떨린다.
아, 이, 아 이게 뭐라고 긴장돼. 나, 나 쫄려. 나도 지금 내가 보는데 개 쫄려 이거 지금. 솔직히 진짜 너무 쫄려요. 자, 뒤집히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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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죠? 어떡하죠? 와, 한 명 남았어요. 둥그레 어썸이, 둥그레 어썸이, 둥그레! 오! 어썸이! 오! 어, 어, 왜 구석 없는데? 왜 구석 없... 아, 저쪽, 저쪽, 저쪽. 자, 어, 안 가요. 저기 안 가요? 어, 뒤집히나요? 어? 뭐야! 둥그레님이 우승하네요. 와, 이거를 마지막은 그래도 둥그레님이 우승하면서, 와, 둥그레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마지막에 제가 아, 감사합니다.
와, 우승. 야, 제 심장수가 백칠십 되는 줄 알았어요. 심장박동수가.
저 지금 백칠십삼이에요.
요거 우승은 연탄 배달 안 갑니까?
아, 이거, 이건 안 갑니다.
<laughs> 아, 이건 안 갑니까? 아, 그래서 어때요? 우승한 소감 좀 궁금한데.
아, 너무, 너무 떨렸습니다.
아, 아 진짜.
우리 팀원들이 진짜 브리핑 너무 잘해주셔가지고요.
예. 캬! 아니, 송일님도 어땠어요? 아, 잘하시다가 마지막에 또 죽으신 것 같은데.
아, 저 이거 어떻게 결승까지는 같이 갔는데 제가 버스 타버려가지고.
그랬다 잘했어. 근데 아, 아리사님은 어떤 역할을 또 하셨나요?
저는 버스를 탄 것 같습니다.
예.
아, 응원 단장을 하셨어요.
아, 또 버스.
응원 단장.
근데 정말 어, 정말 다행인 게 뭐냐면 모든 우승팀에는 응원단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게 저예요. 그게 저예요.
와, 씨.
역시 중요한 역할.
그러니까 아니 응원단장이 각 팀에 한 명은 무조건 있다는 거,
역시 아이돌.
아, 따효니님 팀 응원당장 하겠습니다.
아이돌가. 그렇 그렇지.
아, 미쳤다.
네, 아, 그래도 마지막에 또 이렇게 우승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아, 축하드립니다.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 팀, 사 팀, 구 팀이 떨어지신 분들이 진짜 못한 건 아니거든? 십일 팀이랑 십삼 팀은 진짜 아쉽고, 여기도 제이키님 진짜 마지막까지 계속 잘하셨거든? 여기 십일, 십이, 십삼 다 잘했어. 여기? 음... 여기도 음... <laughs> 여기는 러너 형이 오히려 에이스였어. 그러면 떨어지신 분들 아쉬우면은 떨어지신 분들 얘기나 듣고 갈게요. 한 풀이나 하고 갑시다.